이거 때문에 뒤에가 안 보여요. <laughs> 그걸 차분하게. 네. 네.
잠깐 쉬어봐요.
그거를 내리, 내리셔야지 현수막이 보이니까.
대구, 대구 두류. 우산 좀 하시고.
우산, 우산.
주류, 두류 스타일스?
서희건설.
서희건설이에요?
서희, 내당조합, 대구 내당조합.
저희가
조합원들 다 죽게 생겼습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한번 한번 열어봐.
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뭐가 문제예요?
지금 저희가 삼억에, 삼억에 저희가 이거를 계약을 했는데 지금 칠억이 넘는 가격으로
음. 원래 임대를 들어갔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삼억짜리가 칠, 삼억짜리가 칠억 됐다는 게 뭔 말이에요?
계약할 때는 삼억으로 했는데 추가 분담금이 그만큼 올라가지고 지금 칠억에 지금
조합주택이에요?
네, 지주택입니다.
네네네.
이거 없애야 됩니다.
아, 지, 지주택이. 아.
그래갖고 지금
사라져야 될 법입니다. 이거.
원래 예정은 조합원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분담금이 삼억이라고 해서 가입을 했는데 추가 분담금이 돼가지고 칠억을 내라 그런다.
네네. 네. 계약할 때는 계약할 때는 무이자로 해가 계약했는데 지금 와서 이자가 오천만 원이나 붙었고.
아, 그렇다고 사억이 더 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리고 제대로 짓지도 않습니다, 지금.
그리고 조합원들이 한 푼도 모르고 총회에 가결을 시키.
몇 가구예요?
육백, 육백.
조합원은 육백삼십팔 세대고 전체 세대, 세대는 천오백, 천오 세대입니다.
그중에 아, 천오 세대 중에 그럼 사백 세대는 일반 분양인데 얼마에 분양했어요?
일반, 그거는 저희보다 훨씬 싸게 분양을 했습니다.
우리가 거의 일억, 조합원들이 일억 넘기 지금 높습니다.
법률사무소에 가봤어요?
지금 법률사무소도 알아보고 알아보고 저희가 다 알아보고 있는데 조합에서 협조를 하지 않아요.
네. 했더니 아니, 그래도 이게 <clears throat> 삼억을 예정하고 들어왔는데 칠억이 됐으면은 뭔가 법률 상담을 해봤으면 뭐가 문제다 이런 게 나왔을 거 아니에요?
조합, 조합장하고 저희하고 조합장이 저희한테 꼼짝을 못 해가지고 있잖아요. 계약, 계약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깎고 이래야 돼요.
조합이 문제예요? 서희건설이 문제예요?
양쪽 다
양쪽 다 문제입니다. 건설사에서 알바기까지 하고.
근데 이거 어디 있는 아파트예요?
대구, 내당동에 있습니다.
대구, 서구, 내당동.
근데 왜 여, 여기 보령으로 와가지고?
아, 여기 오신다 하길래 왔습니다.
아,
너무 답답해서 길바닥에 다 나왔겠어요.
대구, 대구.
예.
네네.
대구시청에는 가봤어요?
시청에, 시청에, 구청에 다 가봤는데 시청, 그, 시청에서
서희건설에서
방법이 없대요?
관에서는 관여할 바가 못, 못 된다라고 그래 이야기합니다.
뭐 아니 행정지도로 할 수도 있죠. 내용은 정확하게 파악이 됐나 보죠?
예, 예.
그러면 제가 뭘 할 수 있어요?
이 법이, 지역주택 법이 이게 잘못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법을 지금 바꿔도 이미 있는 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을 텐데요.
예. 예. 워낙, 워낙 건설사하고 조합하고 서로 유착관계가 돼갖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제가 뭘 할 수 있죠?
관심을 가져달라.
네, 네.
아니 관심은 가지는데
예.
현실적으로 해결을 할 방법을 알려주시면 검토를 하신다는 의미십니다.
야, 억울하다 뭐 이건 이해하겠는데
예.
조합원들이 조합원들이 지금 있잖아요.
뭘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가 조합원들이 노인들이 많으시니까는 총회에 이제 총회가 가결이 안 되면은 공사 중단을 한다.
뭐 듣는 거 가지고 된 그 차에 차에 그거 하면 차 전화가
공사 중단을 한다 이래갖고 그래가
그거 내려 내려
응.
모르고 모르고 이제 그 어르신들이 칠십, 팔십 대 되는 어르신들이 좀 조합에서
이제 내리셔도 될 거, 예.
너 수첩 좀 줘봐.
그냥 모르고 가결을 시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결을 시키면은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엎을 수도 없고 이러니까 지금 어떤 방법이 없어서 지금 대표님
이거 좀 풀어줘. 네. 음.
재협상, 재협상 테이블을 만들어 주십시오.
찾아왔습니다. 재협상을 하고 싶어요. 저희 건설하고.
네, 불법적으로, 불법적으로 저희 총회가 통과됐으니 재협상 테이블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협상 테이블.
조합원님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자, 조합에 어쨌든 추가 부담금을 시키는 거는 원래 지역주택조합도 일반 분양하고 비교했을 때 돈을 더 넣어야 될 특별한 이유는 없어 보이는데, 아니 일반 분양은 얼마에 했다고요?
그게 저 일반 분양은 오억 칠천 육억 정도인데 우리는 육억 삼천 칠억 가까이 칠억, 칠억 오천도 있고 칠억 오천, 높은 거는 칠억 오천, 칠억 팔천까지 있습니다.
오억 칠천인데 여기는 칠억, 칠억을 내라 그런다. 뭐 크게 했더라 그러겠죠.
어쨌든 서희건설하고 재협상을 요청을 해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하여튼 조합이니까 뭔가 내부 기준에 의해서 분담금 비슷하게 정했을 거 아닙니까? 뭐 예를 들면 건축비가 얼마고 땅값이 얼마고 뭐 운영비가 얼마고.
땅값이 아니고 우크라이나 전쟁과 저희 전쟁도 있었고 코로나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걸로 인해서 공사 지연이라든지 이런 핑계로 저희가 추가 분담금을 발생했거든요. 근데 다른 그 부분에 다른 지역
그 분담금이 지연돼서 분담금이 늘어나면 지연된, 지연시킨 공사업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게 안 통하, 그게 지금 현재 어, 도정법하고 주택법하고 괴리가 있어가지고 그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게 기초법에, 도정법에 따르면은 저희가 구제받을 수 있는 게 좀 있는데 이게 범위를 넓혀서 주택법으로 가게 되면 저희가 손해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법 자체가 약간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그거는 판사의 결정이겠죠.
아, 그래서 내가 자세한 거는 이렇게 합시다.
네.
이게 사실 저는 전국에 가면 이런 일이 많아요.
네.
일이 많아서 이 조정이 안 되고 있잖아요. 내 몰래라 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은 개인 간의 일이라고 해서 정부가 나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행정지도나 조정도 정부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입니다.
예, 사인 간의 일이라고.
뭐 주민들끼리 막 싸우는데 너끼리 싸우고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안 되죠.
네.
원래 해야 될 일인데 지금 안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하여튼 전국 단위로 이런 들을 다 모아가지고 얘기를 다 들어보고 조정도 해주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안 하니까 어, 이걸 내가 좀 여기서 얘기를 들어봐야 답답하고 지금 법, 내가 들어보니까 법률을 개정한다고 해도 법, 기본적으로 재산관계에 대한 법률은 소급효가 없단 말이에요.
네.
이미 벌어진 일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재협상 테이블은 안 될까요?
그건 이제 원래는 이제 대구시장 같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죠.
근데 좀 더 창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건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우리 대구, 대구시당은 아무도 안 왔죠.
예.
왔을 것 같지 않죠?
시당은 현재 없습니다. 대구시당은 현재 없- 없지 않습니다.
그, 내가 가면서 지시를 해놓을 테니까
시당 당직자.
네.
대구시당에 한번, 민주당 대구시당에 가셔가지고 내가 체크해 볼 테니까요. 대구시당에 가서 상담을 좀 하세요. 상담을. 이게 보니까 육백 가구나 된다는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응? 그리고 이게 공사 지연 때문에 생긴 비용이면 뭐 조합하고 공사 도급 계약을 하는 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우크라이나 전쟁 난 거하고 공사 업체가 공사 늦어진 거하고 뭔 상관이 있다고 그걸 왜 조합원이 부담을 합니까? 내가 보니 이상해요. 네, 그거 좀 이상한데 일단은 대구시당의 그 하여튼 허소위원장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뭐 법률가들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거기가 상담을 한번 하세요. 거기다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예, 제가 전화번호 가져가니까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연결할게요. 예.
요, 요 경북도당 위원장이니까 대구시당에 얘기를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해서 집단 면담을 한번 하고
제가 저, 저희도 갖고 있으니까요.
예, 예.
네, 꼭 읽어봐 주세요.
정리를 해가지고 뭐 입법이 필요하면 그것도 좀 하든지 또 합리적인 안을 한번 찾아볼게요.
음.
감사합니다.
뭐 여기까지 오셨는데.
이거는 대표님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응?
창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맞아요.
응원합니다.
그, 그 말은.